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찾으셨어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오늘 제목이 근본을 보랍니다. 근본을 보라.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계에 살기 때문에 근본을 본다는 게 참 어떨 때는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문제가 뭔지를 봐야 된다는 말이죠. 어, 저희 집사람이 한 번씩 컴퓨터가 고장났다고 저한테 가지고 와요. 그래서 뭐가 문제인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컴퓨터 이 파워 충전하려면 꽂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항상 안 꽂힌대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오면 항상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올 때마다 문제가 똑같은 문제예요. 그게 뭐냐면 그 집사람이 이제 가방에다가 이 노트북을 들고 다니는데 가방에 뭘 그래 많이 넣고 다니는지 항상 그 조그만한 구멍에 그 찌꺼기가 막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다섯 번 빼줬습니다. 항상 들고 와서 아 이제 더 이상 이게 안 꽂혀져서 고장난 것 같아. 그러면 제가 그 빼주면 또 괜찮아요. 그 우리가 이게 어떤 문제인가 정확하게 보면 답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맞잖아요? 어, 문제를 잘못 보면 답을 못 찾습니다. 그렇잖아요? 어, 제가 예전에 섬나라에서 귀신 들린 아줌마 만난 사역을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분이 굉장히 말씀을 사모해요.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면 제일 은혜 많이 받아요. 근데 그때도 갔을 때 그분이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 예배 시간에, 평소에는 괜찮아요? 예배 시간에 말씀 듣다가 갑자기 확 소리 지르면서 귀신이 사로잡아 버리더라고요. 어, 제가 갔을 때, 때도 제가 오기 전에는 안 그렇다가 거기에 목회자가 없는데 제가 그날 갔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고요. 그 마귀가 이제 목사가 한 명 왔으니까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한 삼 일 동안 하루 종일, 제가 그때 거의 목 쉴 뻔했는데 하루 종일 옆에 앉아가지고 교회에서 성경 읽어주고 같이 찬송하고 그랬거든요. 어, 그러니까 사탄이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사탄이 싫어하는, 언제 싫어하냐 보니까 예배 드릴 때 제일 싫어하고요. 또 찬송 부를 때 싫어하고, 제가 한, 매번 말씀드리죠. 축도할 때 제일 힘들어합니다. 항상 축도하면 막 뒤집어져요. 고함 지르면서. 그래서 여러분 주일날 축도할 때 그냥 축도 받지 마세요. 그 축도할 때 하늘 보좌가 열립니다. 여러분 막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 영적 세계는 실제입니다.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거짓말이 아니란 말입니다. 눈에 안 보이니까 과학자들이 거짓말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건 거짓말 아니에요. 어, 지금 에이아이 시대가 오잖아요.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 제일 문제가, 많은 문제도 있지만 지금 세상에서 말하는 제일 큰 문제는 직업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컴퓨터죠. 컴퓨터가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의 대부분을 대신할 거예요. 그리고 사람은 하루에 여덟 시간, 그보다 더 많이 하는 사람도 있지만 보통 한 여덟 시간 정도 일하잖아요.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중간에 한 시간 밥 먹고 한 여덟 시간 일하잖아요. 근데 컴퓨터는 이십사 시간 안 쉬고 계속 일할 수 있습니다. 시간만 따지더라도 세 배죠, 세 배. 그리고 회사에서 자기들끼리 안 싸워요. 컴퓨터가 왜 싸웁니까, 자기들끼리. 오히려 더 잘 협력해서 일을 하지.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사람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 지금 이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잖아요. 근데 또 이십사 시 하는 존재가 있어요. 그 존재가 누구죠? 사단. 오늘 강단 말씀에서도 목사님 말씀하셨죠? 이놈이 이십사 시를 합니다. 그 귀신 들린 아줌마 있죠? 그 아줌마처럼 이렇게 확 드러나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이제 드러나는 경우는 많이는 없잖아요. 우리가 공포영화 보면 귀신 막 나오고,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때 막 중국의 강시 영화 이런 거 보면서 너무 히, 막 무서워했는데 저희 형이 막 틀어놓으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봤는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그렇게 드러나는 귀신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귀신은 사실은 아주 수준 낮은 귀신이에요. 자기를 드러내는 귀신은 수준이 아주 낮은 귀신입니다. 자기들 세계에서. 아시겠어요, 여러분? 진짜 수준 높은 귀신은 안 드러냅니다. 뱀처럼. 뱀이 조용히 오는 듯 마는 듯 와가지고 확 물어버리잖아요. 이 사단의 전략이 그렇습니다. 이게 사단이 지금 왔구나 모를 정도로 조용히 와가지고 여러분 마음속에 쑥 들어가고 여러분 생각 속에 슉 파고들고, 이게 사단이라니까요. 그래서 그 성도님, 그 섬나라의 그 성도님하고 이렇게 계속 영적인 시간을 보냈어요. 뭐 귀신 들리면 저한테 아저씨라 그래요. 아저씨 하면서 막 고함 질러요. 근데 이 성도님으로 딱 돌아오면 목사님 하면서 표정도 바뀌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이분이 너무 힘드니까 생각해 보세요. 제가 옆에서 계속 찬송 부르고 성경 읽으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귀신도 괴롭지만 이분도 귀신이 쫙 발악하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성도님으로 돌아왔을 때 힘든데 이분이 목사님 진짜 너무 감사해요 하면서 막 눈물 흘리라 하더라고요. 너무 고맙다고. 그러면서 아, 근데 제가 너무 지금 너무 피곤해서, 왜냐하면 제가 집에 안 보내줬거든요. 귀신 내가 온 김에 귀신 두드려 팰라고 제가 안 보냈거든요. 근데 이분이 피곤하니까 하, 너무 피곤하니까 이제 좀 집에 가서 쉬어야겠어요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딱 눈빛을 보니까 이게 이미 귀신이에요. 그래서 제가 씩 웃으니까 지도 씩 웃더라고요. 그래서 네 귀신이지 이라니까 아, 이 아저씨 진짜 끈질기네 하더라고요. 귀신이 여러분 눈에 보이는 그런 귀신은 수준 낮은 귀신입니다. 여러분 눈에 안 보이게 여러분 마음 생각에 들어간다니까요. 언제 들어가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전혀 알아채지 못한 사이에. 그래서 슉 웃, 웃는 거예요. 어느 순간 샥 바뀌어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그 어, 싸움을 여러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보고 영적 싸움이라 하거든요. 귀신 들려야 귀신한테 속냐? 아니에요. 하나님 자녀를 지금도 속이고 있고, 오늘 성경 아, 성, 강단 말씀 들었잖아요. 예수님도 속이려고 겁도 없이 공격하고 있고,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공격당하죠. 어디에? 생각 마음속에. 근데 이 영적 싸움을 할 때 꼭 기억할 건 뭐냐면, 이 싸움은 이미 이긴 싸움이라는 걸 명심해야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미 이겼기 때문에 내가 싸우려고 하기만 하면 도망가요. 이게 사탄입니다. 그러나 내가 모르고 있으면 당해요. 이게 영적 싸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미 이겼다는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이십사 시를 해야 돼요. 이게 영적 싸움입니다. 여러분 지금 생각해 보세요. 마음에 힘든 거 있습니까? 뭐 때문에 힘들죠? 여러분 그게 사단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속았다고 생각 안 해요? 지금 이 순간, 지금 한 시 오 분입니다. 지금 한 시 오 분 이 순간 여러분 마음속에 힘든 거 있어요? 사단한테 속은 거 아닙니까? 이미 다 승리했는데, 맞잖아요. 복음 받았으면 다 받은 건데 왜 힘들어야 되죠? 속는 거 아닙니까? 그게 진짜 문제입니까? 생각해 보세요. 속임수예요, 여러분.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아, 제가 목사지만 사단이 얼마나 자주 내 생각 마음속에 들락날락 하는지 느껴지더라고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사단의 역사를 느껴보니까 얼마나 많이 왔다 갔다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십사 시로 딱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그랬죠. 왜냐? 사단하고 영적 싸움 해야 되니까. 어, 아람이라는 나라에서 아람 이스라엘에다가 이스라엘 공격을 해왔습니다. 근데 공격하러 올 때마다 이스라엘에서 미리 알고 숨어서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조그만한 나라인데 아람은 큰 나라거든요. 이 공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람 나라 왕이 열받아가지고 우리 안에 스파이가 있다. 스파이 알아요? 스파이.
다른 나라인데 몰래 들어와 가지고 정보를 주는 사람, 그 스파이라 그래요. Espión, espión. 스파이인데 그 스파이가 있는 게 아니냐. 스파이를 찾아내라. 그러니까 그 밑에 있던 어떤 신하가 아닙니다, 왕이시여. 저 이스라엘 나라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엘리사는 기도만 하면 왕이 안방에서 잠자는 방에서 하는 얘기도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군대 다 데려가 가지고 살, 살아있는 엘리사를 잡아와라. 죽이지 말고 살아있는 채로 데려와라. 그래가지고 몇 명을 보냈죠? 군대를? 예, 십팔만 오천 명을 보낸 거예요. 이 조그만한 나라 하나 한 사람 잡으려고 십팔만 오천 명을 보낸 겁니다. 어, 그 도단성이죠. 도단성이라는 곳을 딱 쌌어요. 이게 제가 그려볼게요. 도단. 도단이라는 이 성을 이렇게 쫙 싼 거예요. 십팔만 오천 명이 이렇게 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엘리사의 밑에서 일하는 종이 엘리사한테 달려와 가지고 엘리사한테 얘기합니다. 엘리사 선지자님, 우리 이제 죽었습니다. 저 아람 나라에서 지금 십 어마어마한 군대들이 와가지고 우리 도단성 옆에 완전히 지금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기도했죠. 저 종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눈을 열어서 보니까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죠? 이 십팔만 오천 군사를 하나님의 청, 하나님 나라의 군대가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예요. 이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뭐라 하죠? 우리가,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훨씬 많다. 걱정하지 마라. 맞죠? 이게 우리 싸움입니다. 그래서 밥 먹여서 돌려보냈잖아요. 그 이후로 한 명도 쳐들어오질 않았어요. 밥 먹, 죽일 수 있는데 그냥 밥 먹여서 돌려보냈다니까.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의 싸움이 어떤 싸움이라고요? 요런 싸움이에요. 완전히 이긴 싸움이죠. 눈에 안 보이는데 이긴 싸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 딱 한 개밖에 없어요. 이미 이겨놨고. 맞죠?
사단은 이십사 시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건 뭐죠? 이십사 시. 이게 우리가 할 겁니다. 하기만 하면 승리예요. 여러분, 이십사 시 이번 주간 영적 싸움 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론입니다. 오늘 근본을 보라고 했는데 이 눈에 안 보이는 걸 보란 말이에요. 그게 근본입니다. 여러분, 현장을 보세요. 지금 현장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전부 재앙받고 있잖아요. 정말 안타까울 정도로 다 재앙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해외 보세요. 지금 우리 매주 주일 끝, 그 예배 메시지 끝나고 그 나라들 기도해달라고 나오잖아요. 여러분, 제대로 된 나라가 있습니까 지금? 지금 이백삼십칠 개를 지금 매주 하는데 제대로 지금 살고 있는 나라가 있어요? 다 지금 이거잖아요. 안 그래? 전 세계가 지금 저주, 재앙, 나라와 개인이 운명 속에서 빠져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의 이천이십일 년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이 뭐냐면 빈 곳입니다. 빈 곳. 복음이 없어서 비어있는 저 현장으로 빨리 가자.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를 두고 준비하는 메시지예요. 어떤 현장이 있죠? 청소년 현장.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민족부니까 우리의 티씨케이들, 그렇죠? 또 엔씨케이들, 전혀 혜택이 없는, 너무 무너져 있는 이 현장. 한마디로 버림받은 현장. 또 다민족 현장. 맞잖아요. 우리가 모르지만 자기들끼리 우상숭배하고 마약 사고 팔고 이런 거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빈 곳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경 안 쓰잖아요. 그리고 아직 한 번도 복음이 들어가 보지 않은 나라, 이런 나라들이 지금도 복음을 기다리고 있다. 저주와 재앙과 운명 속에서 기다리고 있다. 지금 이게 현장의 문제고 우리의 미션입니다. 하나님이 이천이십일 년 방향으로 주신 거예요. 이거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 제일 잘할 수 있는 분들이 누구죠?
누구죠? 우리 다민족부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한 번도 복음 안 들어간다는 말이 뭔, 뭔 말인지 아세요? 선교사 파송이 안 된단 말이에요. 선교사 파송 하기 싫어서 안 합니까? 못 하는 거예요. 왜? 아무도 안 가니까. 그 어려운 현장에 어떻게 갑니까? 근데 다민족 사역은 뭔지 아세요? 그런 나라들에서 우리나라에 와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 살리면 선교사로 파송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역을 제일 잘할 수 있는 데가 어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다민족 사역. 이천이십일 년도 방향이라니까요. 우리 교단에. 여러분 꼭 이 응답 받으세요. 여러분 한 명의 다민족 살리면, 한 명의 티씨케이 살리면 이 빈 곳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여러분, 원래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지어졌잖아요. 그게 지난주 메시지 아닙니까? 근데 지금 떠나버렸잖아요. 그게 보고 근본 문제라고 합니다. 이 문제가 오는 이유도 근본 문제예요. 눈에 보이는 십팔만 오천 명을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 배후에 있는 근본을 보는 겁니다. 진짜 문제가 뭐냐? 그게 뭐죠? 인간은 죄를 가지고 죄인이라는 상태에서 태어났다. 그것 때문에 재앙이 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믿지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또 왜 저주가 오죠? 하나님하고 같이 있어야 될 인간이 하나님 떠나 있으니까. 지옥 배경 속에서 살아가니까. 창세기 삼 장 일 절 육 절에 아담이 떠난 이후로 우리도 떠나서 태어난다. 그래서 저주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함께 있으면 행복한데 떠나 있으면 행복, 행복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저주가 오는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떤 문제죠? 사단의 문제. 사단이 잡고 있어서 그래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이게 안 보이면 여러분, 이거는 눈에 보이잖아요. 우리 현장 문제니까. 근데 이거를 통해서 이게 보여야 돼요. 그걸, 그게 근본을 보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현장을 보면서 이 문제구나, 답이 딱 나와야 돼요. 그래야 정확한 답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정확한 답이 뭐죠? 그리스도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왜 그리스도의 목숨을 겁니까? 그거 아니면 해결이 안 되니까. 여러분, 부모님 문제인 것 같아요? 자녀들이 영적 문제 있는 겁니까? 인간관계 문제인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술 문제입니까? 중독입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뭐죠? 근본 문제. 한마디로 영적 문제란 말이에요. 눈에 안 보이는 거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영적인 문제는 영적으로 풀어야 됩니다. 절대로 여러분 눈에 보이는 여러분 방법을 풀라 하지 마세요. 왜? 사단 역사니까. 영적 싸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완벽한 답을 주셨죠. 십자가의 피, 제사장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사단의 세력을, 권세를 꺾으신 왕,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시니라. 맞죠? 여러분, 이 근본적인 답을 딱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 여러분 영적 싸움 하세요. 이십사 시 안 하면 당합니다. 싸우면 무조건 이겨요, 여러분. 그러나 안 하면 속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 서밋, 아, 영적 서밋에 도전해라. 영적 서밋의 도전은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서밋 타임. 책 읽을 시간이 없는데 독서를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독서를, 독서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첫 번째로 준비해야 되는 거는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독서 많이 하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해요. 맞는 이야기잖아요. 책 읽을 시간이 없는데 독서를 해야지 해야지 책 산다고 독서가 됩니까? 여러분, 영적인 시간을 안 가지는데, 그 시간을 안 만드는데 내가 영적 서밋이 될 수 있겠어요? 시간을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당장 목, 몸이 아프면 시간을 만들어서 병원 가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서밋을 위해서 영적 타임을 만들어라. 깊은 시간, 조용한 시간, 여러분만 있을 수 있는 공간 만들어야 됩니다. 저희 집사람이 처음에 아기 낳고 나서 왜 아기 낳으면 힘들잖아요. 이십사 시 붙어 있어야 되니까 아기하고. 그러면 개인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건 못 해주고 아침 일곱 시부터 일곱 시 반 사이 혹은 여덟 시까지 내가 아기를 봐줄 테니까 베란다 가서 기도해라. 그거 해줬거든요. 그때부터 막 살아나더라고요. 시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시간, 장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서밋 자세가 필요합니다. 서밋 자세. 서밋 자세는 뭐냐? 언약을 붙잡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어쨌거나 언약을 끝까지 붙잡고 가는 겁니다. 문제 생긴다? 그래도 언약 붙잡는 거예요. 그게 자세입니다. 그리고 서밋 그릇. 사람이 그릇을 갖춰야 되잖아요. 어떤 그릇이죠? 나는 죽어도 하나님 절대 주권이다. 하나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 그게 그릇이에요. 내가 죽을 병에 걸렸다. 하나님 절대 주권이다. 우리 가족이 갑자기 죽었다. 하나님 절대 주권이다. 그게 서밋 그릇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자. 그 타임과 자세와 그릇을 준비해라. 그래서 여러분 영적 서밋에 도전하셔야 돼요. 이번 주간 근본을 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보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보며 근본을 보며 이십사 시 확신 가지고 영적 싸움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작은 예물이지만 이 예물이 세계를 살리고 이삼칠을 살리는 일에 올바르게 쓰여지게 인도하시며 이 예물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자 한 명 세우는 일에 올바르게 쓰여지게 하옵소서. 드리는 손길을 축복하시고 빛의 경제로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근본을 보며 확신 가지고 영적 싸움하며 이번 한 주간 영적 서밋으로 응답받기 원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우리 다민족부 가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